한우 부채살, 닭고기, 돼지 앞다리살. 닭고기는 가슴살만 조금 사용할게요. 닭고기를 적당한 크기로 잘라주세요. 소금, 후추, 설탕 삼분의 이 컵, 간장 한 컵, 소주 이분의 일 컵, 물 이분의 일 컵. 간장이 끓어오르면 약불로 줄여서 계속 졸여주세요. 황소금, 숙주를 데칠게요. 숙주는 물이 끓어오르면 바로 찬물에 헹궈주세요. 소금, 식초, 참기름 잘 묻혀주세요. 양배추 슬라이스, 마늘 한 개, 생강 조금. 음, 소스가 약간 걸쭉해지면 불을 꺼주세요. 식용유, 닭고기와 돼지고기를 먼저 볶아주세요. 불맛을 입혀주세요. 소고기, 마늘, 생강 다진 거, 간장 소스를 짜지 않을 정도로 넣어주세요. 간이 어느 정도 배면 소주를 넣어주세요.
자, 예쁘게 먹음직스럽게 담아 볼게요. 양배추, 숙주, 대파, 마지막 깨소금. 위에 소스를 살짝 뿌려주세요. 자, 먹어볼게요. 간장 소스와 잘 어울리는 오사카의 고기극장 덮밥이었어요. 고양이님, 맛있어요. 고양이님, 고양이님도 한번 해가지고 드셔보세요. 가서 먹어보진 않았지만 그 맛인지는 확실하게 모르겠지만 맛있어요.